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손선풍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마카롱 핸디 선풍기입니다. 저렴이 손선풍기로 막 쓰기 좋고 200g 정도로 가볍습니다. 내구성 아쉽습니다. 4위는 엘리 캐릭터 핸디형 선풍기입니다. 캐릭터 손선풍기로 아이들용으로 좋고 올해 3월 출시 신제품이며 선물용으로 좋습니다. 3위는 비디브 저소음 미니 선풍기입니다. 핸디형이나 탁상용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디자인 깔끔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3단 풍량 조절 가능합니다. 2위는 아이리버 스톰 손선풍기입니다. 냉각 기능 탑재되어 있는 제품으로 3단계 풍속 조절 가능하고 200g으로 가볍고 완성도 높습니다. 1위는 EDA 휴대용 미니 선풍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손선풍기로 디자인 미니멀하며 작동소음 조용하고 가볍고 작아서 휴대성 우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